반갑습니다. 저는 Kkuk TV의 꾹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장난감의 천국 문구거리를 다녀왔습니다. 최신 장난감들이 어마무시하게 이제 전시가 돼 있어가지고 진짜 눈 호갱한 거 아니겠, 아니, 호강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말이죠, 제가 어떤 한 문방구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문구점 천장에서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낡은 장난감 하나를 발견을 했습니다. 요렇게롬 구매를 해와버렸습니다. 제가 이 친구랑 처음 마주했을 때 이 친구가 저한테 그런 말을 하는 것 같았어요. 누가 나 좀 가지고 놀아줬으면 좋겠다. 이 친구가 왜 이렇게 오랫동안 외면받아왔는지, 도대체 무슨 장난감인지 아주 재미나게 가지고 놀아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와, 이 정도 사이즈의 사실 장난감을 구매를 하려고 하면 몇만 원은 줘야 되거든요. 근데 10,000원이 안 되게 <laughs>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한번 내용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마무시하게 낡았는데, 와, 이런데 보세요. 아니 이러니까 이게 팔리겠나. 이게 박스 색깔도 바랬어. 좀 오래돼서 그런지 지금 그림이 사라졌어. 근데 무슨 장난감인가 좀 보니까 이 친구가 팽이 장난감인가 봐요. 뭔가 팽이 장난감이라 그러면 팽이만 이제 돌려가지고 배틀을 뜨는 그런 장난감으로 생각하시는데, 이 친구는 변신까지 하는 팽이라고 합니다. 이 팽이를 돌리면 이 로봇이 막 돌아가면서 막 맞짱을 싸우는 거야 막 이렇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구성품이 조금 간단하긴 하네, 박스에 비해서. <laughs> 사실 이 경기장 때문에 박스 크기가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구성품은 이런 식으로 그림에 나와 있던 샤이닝 팬텀하고 블레이징 스톰, 이런 식으로 지금 팽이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생각보다 크기가 작네. 뭔가 보기에는 막 이만한 게 나올 줄 알았는데 손보다도 굉장히 작은 로봇 팽이가 나왔고요. 역시 팽이 장난감답게 팽이를 돌릴 수가 있는 줄이 또 두 개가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오, 이 친구가 로봇 팽이로 이렇게 싸울 수도 있고 바이크로도 변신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 보이시죠? 모드를 전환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바이크 모드로 할 수가 있는 거야. 아니 신박한데? 자, 일단 팽이의 모습입니다. 아니 뭔가 이게 퀄리티가 나쁘다고 하기에도 좀 뭐하고 좀 안 좋다고 하기에도 뭐한 애매모호한 중도의 길을 걸은 디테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봇인데 이게 돌아가면서 싸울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팔이 굉장히 나풀나풀거려요. 그리고 손에 이제 바이크 모드로 변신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또 바퀴가 달려있는 모습이고 굉장히 잘 돌아갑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수염이 났거든요. 이거 뭐야? 수염 <laughs> 미운 털이 하나가 났는데 요 가운데 톱니 보이시죠? 여기가 슈터네. 여기다가 요 줄을 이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하는 건가 보다. 이거 보세요. 아니 이렇게 부드러운 이유가 이 팽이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이게 진짜 쇠떼기인가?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난 무게를 자랑하고 있고, 대부분 팽이 장난감들이 옆에가 약간 공격형이면은 뭐 모양이 다르고 이런데 이 친구는 그냥 타이어 느낌으로다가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뭔가 위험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나름대로 이게 스핀탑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공격형, 밸런스형, 수비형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또 교체를 할 수가 있대요. 여기에다 넣어줬네. 파란 색깔이 밸런스형, 공격도 하고 이제 방어도 하는, 요것이 이제 수비형 방어 타입입니다. 좀 허접하네요. <laughs> 자, 그리고 요 친구가 블레이징 스톰 빨간색으로 해가지고, 원래 대부분 빨간색 로봇, 뭐 파란색 로봇 이러면은 약간 상징적인 주인공 캐릭터일 가능성이 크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멋있거든요. 근데 요 친구 <laughs> 괜찮습니다. 평범하네요. 바이크로 변신하는 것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런 식으로 손 들어준 다음에 여기 고관절 있죠. 요 어깨 고관절을 그냥 오도독 해주세요. 그렇게 하면 이렇게 이런 <laughs> 아, 이게 돌아가면서 막 이렇게 로봇으로 변신하기도 하고 하나보다. 약간 발레하는 것 같은데? 따다다다. 자, 그러면은 요 노란색 친구는 제가 방어 타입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방어 대 공격형, 이걸로 한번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친구는 이제 배틀 아레나인데 경기장이죠. 요 친구가 굉장히 특이한 점이 있더라고요. 대부분 요 홀에다가 이제 팽이를 돌리잖아요. 근데 요 친구는 그런 게 아니고 여기 보이시죠? 요 출발 언덕이 있습니다. 바이크 모드 때는 여기다가 딱 해주면은 앞으로 드르르 이렇게 가나봐요. 요 언덕을 타고 딱 점프하면서 멋있게 딱 착륙해가지고 싸우는 거지. 이런 시스템 좋은데? 이거 무조건 재밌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테스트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격형. 자, 요걸 딱 껴가지고 요거를 살짝 돌려. 오! 아, 이런 식으로 엄청 빨리 도네. 아니, 요 스커트 부분이 요렇게 요쪽으로 움직이기도 해. 이런 식으로. 아, 이게 팽이가 무거운 만큼 묵직한 느낌이 너무 좋다. 자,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오! <laughs> 오, 좋아! 이야! 오, 진짜로 로봇이 이렇게 곤두서가지고, 오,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네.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야. 오, 이거 봐, 이거. <laughs> 필살기! 와다다다다다. 한 대 맞아볼까요? 오, 오, 안 아파. 자, 그 다음 방어형. 회전하다, 천천히. 아, 확실히 덜 움직이긴 한다. 와, 필살기 쓴다, 필살기 쓴다. 오, 약간 공격형보다는 약간 덜 움직이는 것 같긴 하네. 좀 더 뺑글뺑글 돌 수 없어, 이렇게? 자, 그러면은 과연 어떻게 싸우는지 한번 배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장된다. 방어형부터 먼저 돌리고 나서 그 다음에 공격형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자, 돌려주고. 자, 공격형 투입! 오, 싸운다, 싸운다! 돈다, 돈다, 돈다! 공격한다, 필살기! 아, 바보! 싸워! 치고받고 싸워! 어, 옆으로 돈다, 옆으로 돈다! 허리 꺾였어! 회전 회오리! 슛! 아, 갈린다, 허리 꺾였어, 갈린다! 공격형이 지고 말았습니다. 와, 얘는 아직도 돌고 있어. 아, 뭔가 좀 아쉽다. 이렇게 로봇이 달려있어가지고 좀 기대감이 엄청 크긴 했어요. 근데 뭐 이렇게 치고받고 이럴 줄 알았는데 그냥 어깨빵 대결인데? 그거 아시죠? 굉장히 약한 사람들 어깨빵만 하고 실질적으로는 싸우지도 않는 거. 약간 그런 녀석들이 싸우는 것 같은데? 잠깐만, 다시 한번. 이게 제가 잘못 돌렸을 수도 있으니까 3, 2, 1. 자, 돌려주고. 자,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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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그렇지, 그렇지. 어깨빵. 약간 팔 돌려가면서 아까처럼 <laughs> 싸워봐. 오, 기울었어, 기울었어. 오, 이번에 공격형이 이길 것 같은데? 오, 달달달 공격. 달달달달달달. <laughs> 오, 이겼어! 이야, 공격형이 이겼습니다. 와, 몸에 경련 일으키는 거 보셨나요? 다다다다다 진동이 갑자기 와가지고 필살기로 겁나 센 어깨빵 갈기면서 공격형이 이겼습니다. 뭔가 이게 팔이 팔랑팔랑 거렸다는 거, 이게 뭔가 주먹질하고 이렇게 싸우는 기능이 좀 들어갔으면 진짜 인기가 많았을 것 같은데 뭔가 이 팔 역할이 너무 없다. 딱 졌을 때도 뭔가 뒤집어진다던가 이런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뭔가 둘 다 진 것 같지 않아. 나 안 졌어. 내가 진 거 아니야. 이도저도 아닌 그런 느낌에 사실상 인기가 많이 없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이거 아이디어는 참 좋은데, 그쵸? 이게 위에다가 딱 로봇을 달아놓고 이게 심지어 잘 서서 잘 다니잖아. 이렇게 공격을 하잖아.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주먹질도 막 이렇게 하면서 그리고 딱 경기 끝나면 이렇게 했으면 바로 그냥 한 3년은 유행합니다. 뭐야 이것도 무슨 자세야? 니은! 괜찮습니다. 우리에겐 바이크 모드 대결이 남았거든요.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대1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판으로 결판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게 지금 아까 허리가 막 이런 식으로 꺾였잖아요. 이게 이유가 있었네. 허리를 이런 식으로 쫙 꺾어주면 이런 식으로 바이크 모드의 뒷바퀴가 되는 겁니다. 아이디어 참 좋아. 그래가지고 하나의 오토바이처럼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일단 테스트로 진짜 멋있게 입장이 가능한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잡고 딱 돌려준 다음에 자, 여기다가 딱 놓으면은 이제 간다는 거잖아. 3, 2, 1. NG NG NG. 3, 2, 1. 안녕히 가세요. 복수하면! 그렇지! 아니 바로 끝나잖아. 오토바이끼리 뭔가 이렇게 티격태격 싸우기도 하고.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여기다가 방어형을 일반 모드로 돌려. 그 다음에 이 공격형 팽이를 바이크 모드로 해가지고 한번 뛰어가가지고 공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가운데다가 정확하게 딱 돌려놔. 그렇지. 바이크 모드로 공격! 자, 갑니다. 올라가게 해야지. 3, 2, 1. 그렇지! 그렇지! 잠깐만요. 주짓수 할 때 상대편의 안쪽으로 파고드는 기술 있잖아요. grappling 기술을 쓰는 것처럼 달려가가지고 착 앉아가지고 벽으로 딱 밀쳐버리네. 아니 올라가라고 이 바보야. 아니 어디가? 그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있게 좀 싸워봐. 어필 좀 하라고. 그렇지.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재밌긴 하네. 아, 이게 확실히 아이디어는 참 좋아. 너무 재미난 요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그 매력을 잘 살리지 못한 느낌이 듭니다. 바이크 모드도 애매해. 싸우는 것도 조금 모습이 애매해. 그래도 뭔가 그런 팽이 장난감이라는 틀을 깨는 시도였다고 생각이 들고, 이 친구는 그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혹시나 주변에 오래된 문방구나 오래된 장난감을 보신 적이 있다, 이런 거 있으면은 댓글에다가 위치를 꼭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달려가가지고 구출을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